안녕하세요. 어, 융합시스템공학과 어, 컴퓨터시스템 입문 수강생 여러분, 어, 이 동영상 클립은 어, 지금까지 우리가 이 본 과목을 어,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질의응답 사항을 어, 문서 document로 우리가 이제 주고받았었는데, 에, 이번에는 에, 이 구 장 데이터베이스와 빅데이터 파트에 대해서 어, 학생 여러분들이 주신 어, 이 질문에 대해서 이 동영상으로 제가 답변하는 그런 시간을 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질문으로 어, 정현 학생이 어, 객체지향 디비엠에스의 임피던스 mismatch, 그러니까 임피던스 불일치라고 그러는데 그게 궁금하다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질문은 사실은 어, 어, 고급스러운 질문이고요. 그 다음에 일단 이 질문에 답하기 이전에 임피던스 mismatch라는 게 이 데이터베이스 분야에서 뭐라는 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기존의 그 파일 처리 시스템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와서 그 단점을 극복함으로써 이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장점이 도출이 됐는데, 그러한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도 커다란 단점 중에 하나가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임피던스 mismatch, 불일치가 이제 발생하는 문제였거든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모든 그 데이터를 테이블 속에 집어넣게 되고요. 그리고 각 테이블을 어, 외래키라는 어느 한 특정 포인터로 해서 찾아가게 되는데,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그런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데이터 구조를 설계해야 되는데, 그 데이터 구조는 일반적으로 절차적인 과정이 필요하게 되거든요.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의 에스큐엘 언어하고 우리 절차적 언어의 그 이런 그 절차로 처리하는 그 방식이 맞지 않아서 발생하는 그 소프트웨어의 개발의 어려움을 의미하는 게 임피, 임피던스 mismatch입니다. 그래서 이 정현 학생의 질문은 객체지향 디비엠에스의 임피던스, 디비엠에스에서도 임피던스 불일치 현상이 발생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거를 단순하게 발생한다 안 한다 그런 답변보다는요, 어느, 어느 분야라든지 항상 이 미스매치가 그 양의 그 양의 높낮음 아니면 크고 작음이 있는 거지, 에, 여기서도 에, 발생을 아예, 아예 안 한다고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질문으로 정진수 학생의 파일 처리 방식의 문제점에 대해서, 그 중에서 파일 처리로 우리가 파일, 파일 처리 방식으로 데이터를 관리할 경우에 데이터 보안성이 미흡하고 데이터가 유실됐을 때 그 회복이 어렵, 어렵다는 걸 이제 알고 있고요. 근데 이거를 디비엠에스에서 극복을 했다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데이터 보안 문제나 데이터 회복 문제를 해결, 해결했느냐 하는 질문이거든요. 예, 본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삼 학년에 가면 전공 수업에서 어, 이게 필수 과목인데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들을 텐데요. 이 데이터 보안이라는 거는 이 디비에서는 그 디비의 어떤 그 칼럼, 예, 아니면 어떤 셀에, 디비의 테이블의 어느 한 셀, 엑셀의 그 한 셀을 생각하시면 편할 텐데요. 그 셀의 데이터를 누가 처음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누가 바꿨고, 아니면 누가 지웠고, 아니면 누가 그걸 검색하고 하는 모든 그 접근 로그가 기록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셀의 접근 권한을 테이블, 셀, 그런 그 접근 권한을 우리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파일에서는 이건 쉽게 할 수 없는 그런 기능들이죠. 우리는 파일에서의 접근 기능은 그 파일 자체에 우리가 이제 거는 건데, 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그 파일의 일부분인 데이터베이스 레코드 테이블에 대해서도 우리가 권한, 권한이라는 게 읽기 권한, 쓰기 권한, 뭐 삭제 권한, 뭐 업데이트 권한, 여러 가지 권한이 있는데 그런 권한들을 부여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런 그 권한을 사용한 그 히, 기록 히스토리를 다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 보안성에 대해서 우리가 디비엠에스에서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데이터의 유실로 인한 그 데이터 회복 문제는 어, 이거는 이제 하드웨어적인 측면하고 소프트웨어 측면을 두 개 다 이제 고려해야 되는데, 일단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 디비엠에스에 있는 어, 어, 테이블, 어, 그 테이블에 데이터가 들어왔는데 그 테이블을 일단 이중화를 시켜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테이블이 여러 군데 복제가 돼 있고 우리가 관리를 하려면 그 다음에 그 데이터베이스라는 소프트웨어가 돌아가는 하드웨어도 한 대에서 돌아가는 게 아닌 두 대에서 예를 들면 동시에 돌아가야 되는 거고요. 그걸 이중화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primary하고 백업이 동시에 작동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더 나아가서 어, 어, disaster, 우리가 disaster recovery라고 얘기하는데 disaster 그러면 뭐 어느 한 건물에 있는 건물 자체가 뭐 지진이 난다거나 아니면 건물 하나가 뭐 불이 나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뭐 이중화된 서버들이 다 고장이 나더라도 유실되더라도 그 지역 외에 다른 지역의 그 데이터 센터에 있는 그 기능하고 똑같은 기능을 하는 다른 지역에 센터가 하나 이제 더 있을 경우에, 우리가 이제 이거 예를 들어서 뭐 구일일 때 그 건물이 하나 무너졌는데 그 건물에 데이터 센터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예 다른 지역에 거기에 있는 거와 동일한 어, 데이터 센터가 있어가지고 극복을 한 사례가 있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디비에서는 이와 같이 그 데이터의 회복, 에, 회복이라는 게 이제 일단 데이터가 어, 없어졌을 때 아니면 무슨 이 서버가 어, 작동을 하지 않았을 때 그걸 이제 어느 일정 시점으로 이제 복구하는 건데, 그런 그 기능들이 디비의 소프트웨어적인 측면, 그 다음에 하드웨어 측면, 그 다음에 뭐 제도나 이런 그 데이터를 관리하는 제도나 그 법규 측면에서 에, 이런 회복을 에, 쉽게 하려고 에, 우리가 보장하려고 에, 노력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상민 학생이 어, 객체지향 모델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 질문의 주 내용은 뭐냐면 어, 객체지향 데이터베이스가 단순히 시장이 죽었다고 해서 객체지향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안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생각에 충분히 객체지향 디비가 개발 가치가 있는 방식이지 않을까요? 하는 질문이 에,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 생각하기에 객체지향 데이터베이스 관련 어, 그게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에, 에, 가치가 있, 있는, 있다고 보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게 지금 현실이니까 하는 질문인데, 에, 지금 이제 결론이 이게 난 거죠. 이게 구십 년대 후반만 하더라도 이게 구십 년대 초반부터 해가지고 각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회사에서는 이 객체지향 디비를 가지고 크게 이제 마케팅을 하려고 시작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뭐 개발자나 이런 데이터 관련 종사자 모두 앞으로 이제 객체지향 디비 어, 시대가 올 거라고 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이천 년 이후에도 굳건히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 객체지향 관련 그 우리 컨셉이 아무리 우수하고, 에, 그 다음에 객체지향 그 언어가 살아남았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 객체지향 디비 파트에서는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주는 그 효율성을 아, 이 따라올 수 없었기 때문에 에, 시장에서 에, 채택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개발 가치가 있는 방식이지 않을까요 했는데, 에, 지금은 에, 개발을 아무도 하고 있지 않다는 에, 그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구선민 학생이 그 에스큐엘의 그 연산 중에 프로젝션 연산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션의 의미하고 에, 그 프로젝션을 하게 되면은, 어, 동일한 데이터들이 여러 개 나오게 되는데, 에, 그런 데이터들 중에서 여러 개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특정한 거 하나, 에, 예를 들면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강의 중에 어, distinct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distinct. 그 키워드를 하게 될 경우에 유사한 레코드는 제외하고, 그러니까 동일한 레코드는 제외하고, 에, 특정한 거 하나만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프로젝, 프로젝션에 대한 그 질문으로 생각하고 답변을 드리면은, 그 테이블이 있으면은 테이블을 테이블이라는 게 이제 column이 여러 개로 구성된 건데 그 column 중에 우리 학생 테이블이라고 예를 들면 학생 테이블의 column 중에 학번하고 이름하고 뭐 생년월일, 전화번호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름을 projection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SQL 명령어로 이름만 쫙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근데 이름 중에 공교롭게 이제 동명이인이 있을 경우에 그 동명이인을 제외할 경우 이름만 서로 틀린 이름만 보여주는 그런 기능들이 이제 distinct 키워드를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 더 중요한 건 이런 projection의 의미가 뭐냐면 여러분들 그 테이블에서 이 프로젝트의 의미가 뭡니까? 우리가 지금 수업 시간에 우리가 이제 화면에 프로젝트를 띄워가지고 우리가 그 강의 파워포인트를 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프로젝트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 레코드를 구성하는 여러 개의 column 중에서 특정 column만, 그 본인이 원하는 특정 column, 아까 학생이라고 얘기하면은 학생의 이름, 학번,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만 우리가 이제 뽑고 싶다. 그러면 그 세 column만 딱 빛을 비춰가지고 뽑아내는 게 projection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 학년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그 SQL language 문법을 배우게 되거든요. 그때 더 자세히 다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